안녕하십니까. 주식잔소리 정재훈입니다. 전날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다우지수와 S&P 500 지수는 강보합세에서 좀 마무리가 됐고요. 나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0.11% 하락으로 좀 마무리가 됐고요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1.11% 하락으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장 초반에는 좀 강한 그런 모습들이 좀 보였었어요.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오늘부터 내일까지 파월 의장의 연설이 좀 예정이 되어 있어요. 이 부분들에 따른 부담감으로 볼 수가 있지 않나라고 좀 보여지고요. 그리고 또 한 부분들은 상승에 따른 피로감이 누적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21선에 있어서의 저항 자리대에 좀 부딪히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고요. 하락폭에 있어서 절반 정도의 되돌림이 나와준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일단 조정은 자연스러운 좀 조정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. 애플이라든가 이런 기업들의 실적은 좀 견조했었습니다. 뭐 애플이라든가 주가의 흐름들은 양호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요. 테마 쪽이나 섹터들을 좀 보더라도 뭐 태양광 쪽이나 아니면 풍력 쪽 이런 쪽은 여전히 좀 견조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는데, 태양광 쪽이 최근에는 강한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. 퍼스트 솔라라든가 이런 기업들은 신고가를 좀 보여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요. 풍력 같은 경우는 그래도 바닥을 좀 다지는 그런 모습들이 <clears throat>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. 결국 미국 증시 같은 경우도 피로감이 좀 쌓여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, 여기서 좀 봐야 될 부분들은 러셀 2000 지수가 변동성이 좀 컸었습니다. 마이너스 1%가 좀 넘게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기 때문에 금일 같은 경우 한국 시장에도 좀 영향을 좀 미치지 않을까, 뭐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. 일단 차익 매물이 좀 출회가 될 수 있다라는 점, 이 부분들도 한번 고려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. 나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하락에 있어서의 절반의 정도의 되돌림 자리대, 그리고 21선 부근의 저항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3대 지수 다 대부분 다 비슷한 그런 모습들입니다. S&P 500 지수도 하락을 하고 난 이후에 절반 정도의 되돌림, 그리고 21선에 있어서의 저항, 이 부분들이 마찬가지로 좀 작용을 하면서 음봉으로 내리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요. 다우지수 같은 경우도 21선의 저항 자리대에 좀 부딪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대체적으로 뭐 3대 지수 모두 박스권에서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한국 시장도 뭐 영향을 좀 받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야간 선물 시장이 0.1%대의 하락을 좀 보였었고요. 국내 시장 같은 경우도 약보합 권역에서 좀 출발을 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. 한국 시장 여전히 뭐 박스 권역에서 좀 진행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21선 부근에 있어서 안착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전개가 됐었고요. 오늘 같은 경우도 추가적인 상승 시도는 좀 나올 수 있다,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여전히 좀 박스권 뭐 2500포인트대의 돌파 시도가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으면 좋겠는데, 일단은 여기에서는 바로 다이렉트로 움직여주는 그런 모습들보다도 조금 숨고르기를 해 나가면서 이어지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좀 받았을 때는 여전히 시장에 관심을 좀 가지고 봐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고요. 반대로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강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, 2차전지 쪽에 있어서 상당히 좀 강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, 뭐 에코프로 계열사들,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좀 상당히 좀 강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는데, 2차 전지 쪽도 이제 과열권역에 들어왔다, 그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보유자의 좀 영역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도 이제 최근 들어서 좀 순환매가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죠. 셀업체들까지 어제 강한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. 그럼 만약에 순환매가 좀 나오게 된다라면 <clears throat> 전장 쪽으로도 일단은 순환매가 한 차례 좀 나와줄 수도 있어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전장 쪽의 주가 흐름들이 좀 나와줄 수 있는지, 뭐 전장 쪽에 있어서는 뭐 반도체 쪽, 차량용 반도체 쪽이나 뭐 이런 부분들을 만드는 기업들, 설계하는 기업들을 좀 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또는 자율주행 쪽에 있어서 관련 종목군들이 좀 있겠죠. 뭐 카메라 쪽이라든가 뭐 이런 기업들도 시스템 쪽이라든가 그런 쪽에 있어서의 기업들도 오늘 순환매가 좀 나와줄 수 있는지 그 부분들을 체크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. 여전히 차별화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. 차별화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, 어제의 차이점 같은 경우는 거래소 시장 같은 경우는 양매수를 좀 해줬어요. 외국인 쪽과 기관 쪽에 양매수를 좀 기록을 해줬다라면, 반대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양매도가 좀 나왔습니다. 차익 매물이 좀 제법 출회가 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줬는데, 오늘도 이러한 모습들이 좀 보여주게 된다라면 변동성이 좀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거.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추격 매수는 자제하자, 뭐 이런 좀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지수보다는 종목에 초점을 좀 맞추는 그런 전략이 좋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. 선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 시도는 좀 나와줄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렇지만 이제 하락의 절반 되돌림 자리대가 321포인트대, 어제 종가랑 비슷하죠. 추가적으로 좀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면 323포인트 정도 때까지는 움직임이 좀 나와줄 수가 있을 거예요. 323포인트, 그 다음에 325포인트대, 요 정도까지 목표치로 좀 볼 수 있지 않을까. 그러면 일단 따라 들어가는 것보다는 조정을 좀 받는 그런 전략이 좀 좋아 보인다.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. 단기적으로 5일선 자리대가 318포인트 정도예요. 뭐 지수로 좀 보게 된다라면 지수 같은 경우 5일선 자리대가 2440포인트 부근이죠. 뭐 요 정도 때까지는 뭐 오늘 밀리진 않을 걸로 좀 보여지고요. 뭐 2450포인트 언저리 그 정도까지만 지지가 되는 그런 모습들 좀 보인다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좀 접근을 해볼 수 있다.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오늘 좀 관심 있게 볼만한 섹터들 같은 경우 조금 전에 좀 말씀을 드렸었던 2차 전지 쪽에 있어서의 확산, 이 부분들이 있었죠. 어제 같은 경우 뭐 2차 전지 셀업체까지 좀 움직였었고, 그 다음에 전고체까지도 흐름들이 좀 나왔었어요. 그리고 원통형도 마찬가지로 흐름들이 좀 나왔었죠. 그럼 이들 쪽을 이어서 좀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자율주행 쪽이라든가 아니면 시스템 반도체 쪽, 뭐 이런 쪽에 있어서의 종목군들, 이런 종목군들을 좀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. 지금 최근에 주도했었던 섹터들, 뭐 챗 GPT 쪽이라든가 뭐 로봇, 뭐 그다음에 위성, 뭐 이런 쪽도 있는데, 위성 쪽은 바닥을 일단 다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지고 있고요. 로봇 같은 경우도 이제 반등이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인데 선별적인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다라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는 어제 챗GPT가 그래도 좀 강했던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은 로봇 쪽에 있어서의 순환매가 좀 예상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로봇 쪽 같은 경우도 일단은 오늘 단기적으로는 좀 관심 있게 보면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. 그리고 반대로 어제 양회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SOC 관련주들, 뭐 철강이라든가 화학, 뭐 이런 기업들이 좀 밀려 내려왔어요. 근데 한 번 더, 오늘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라면 뭐 단기적으로 매수 타이밍이 좀 될 수 있지 않을까, 그렇게 좀 보여지니까 참고를 좀 하시고 시장 대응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여전히 지수보다는 종목에 좀 집중을 하는 그런 전략이 좀 좋다. 그리고 이번 주에 동시만기가 있죠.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동시만기 이후에는 동시만기 이후에는 어닝 시즌을 좀 대비하는, 실적 시즌을 대비하는 그런 전략이 좋다. 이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그냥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무리들 하지 마시고 좋은 종목군들 밀리면 오늘도 분할 매수 포인트 좋다라는 점, 그 부분들 기억하시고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. 계속 이렇게 전략이라든가 관심 섹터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올려드리니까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이렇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